자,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 일본 고베시 스마구 중학교 정문 앞에서 발견된 시신. 칼로 그은 X자 모양의 상처가 있는 눈과 귀까지 찢어진 입까지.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요, 피해자가 고작 열한 살 초등학생이었다는 겁니다.
아, 저 천진난만한 아이가
저 어린아이가 보통 그렇게 상처가 남아있으면 원한 관계일 경우가 많거든요.
어.
무슨 원한이 있겠어, 저 나이에.
저 나이에 뭔 원한이 있었겠습니까?
그러게요.
자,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살인범은 찢어진 피해자의 입에 자신의 닉네임 사카키바라 세이토와 경찰을 향한 도발적인 메시지까지 남겨놓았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됐다. 우둔한 경찰들아, 나를 잡아봐라.
어머.
나는 사람을 죽이는 게 유쾌하다. 사건의 잔혹성 그리고 도전장까지 보내는 대범함 때문에 경찰에서는 범인을 건장한 삼사십 대 남성으로 예상을 하고 수사했는데요. 자, 그런데 사건이 발생한 한 달 뒤인 유월 이십팔일 범인이 검거되자 일본 열도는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지고 맙니다. 그 이유는 범인은 바로 피해자의 시신이 놓여있던 중학교의 평범한 재학생 열네 살 아즈마 신이치로였기 때문입니다.
아, 뭐야.
왜? 자, 그런데 범행 조사 도중에 더욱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체포 후 순순히 범행을 자백한 아즈마는 원래 교문에 걸어두려고 했는데 이게 자꾸 떨어져서 앞에 두고 온 거예요. 이런 말을 남깁니다.
사이코패스.
뿐만 아니라 취조 도중 추가로 밝혀진 범행들, 이, 삼 개월 전부터 네 명의 초등학생들을 이유 없이 망치로 때리거나 칼로 찔렀고요.
웬일이야.
심지어는 살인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와, 뭐지? 아니, 뭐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요. 일본 국민들이 더 격분했던 건 당시 일본의 소년법상 형사처벌 대상 나이가 십육 세였기 때문에 십사 세였던 아즈마는 그 어떤 형사처벌도 받지 않았고요.
음.
정신과 치료를 위해 관동의 의료소년원에 수감이 됐던 겁니다. 그리고 칠 년 후인 이천사 년에 퇴소를 했습니다. 아. 자, 그런데 아즈마는 일본 열도를 다시 한번 또 큰 충격에 빠뜨리고 맙니다. 이천십오 년에 피해자와 유족들에게 동의를 구하지도 않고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한다며 수기를 출판한 겁니다.
음.
자, 수기를 통해 범죄 당시 잔혹한 행위 묘사와 자신의 살인에 대한 정당성을 줄줄이 늘어놓아 피해자 유족들은 또다시 지울 수 없는 큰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최근 발행 이 주 만에 누적 판매 부수 십오만 부, 매출 종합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야 할 살인, 일본판 악마를 보았다였습니다.
자, 충무로를 집어삼킬 실화사건 십구 스릴러 편 십팔 위를 공개합니다.
역시 배우님은 달라요.
예.
네.
영국 하트퍼드셔 보빙던의 작은 마을, 평화로운 이 마을에 갑자기 원인 모를 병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경련과 마비 증상으로 하나 둘 쓰러지기 시작하는 사람들. 그리고 결국 사망자까지 나오고 맙니다. 그런데 이때 이 마을 사진기 부품 회사에서 일하는 한 남자가 수사에 결정적인 증언을 하는데요. 어, 사람들의 증상을 보니 탈륨 중독으로 보이는데요.
탈륨?
탈륨에 중독되면 구토나 경련이 일어나거든요. 자, 놀랍게도 그의 증언은 사건의 실마리를 푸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 점을 그리고 그를 수상하게 여기는데요. 자, 왜냐하면 일반인이라면 도무지 알 수 없는 화학 지식을 줄줄이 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뒷조사를 시작한 수사팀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냅니다. 이 모든 건 그가 설계한 살인 계획이었던 겁니다.
아,
근데 아까 한 기자님이 탈륨 그랬잖아요.
네네.
네, 탈륨이 뭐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단서가 된 거예요. 우리 모르잖아요, 탈륨이 뭔지.
네, 일반 사람 모르는 거죠.
자, 맹독 물질인 탈륨을 커피나 차에 탄 뒤 사람들에게 태연한 표정으로 권해왔던 겁니다.
와.
그리고 결정적으로 경찰은 그의 집에서 탈륨을 비롯한 각종 독극물과 독약 실험을 소상히 기록한 일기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건 또 뭐 하는 사람이에요?
자, 독극물 살인범이었던 그의 이름은 그레이엄 영. 자, 그런데 그의 범행은 꽤 어릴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학창시절 다른 과목은 거의 낙제에 가까웠지만 그는 고작 열네 살의 나이에 독학만으로 대학원 수준의 화학 지식을 습득할 만큼 천재적인 두뇌의 소유자였습니다.
아, 이거 좋은 머리를 좋은 데 쓰지.
그렇죠.
그러니까.
어.
예, 그러던 어느 날 영국 런던 리스던의 한 교실에서 의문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먹은 학생들이 잇따라 복통을 호소하더니 경련을 일으키며 쓰러졌는데요. 자, 그런데 이 모습을 지켜보던 그레이엄 영은 자신의 일기장에 무언가를 적기 시작합니다. 안티몬 타르타르산염을 영 점 영일 그램 섭취하면 인간은 복통을 일으킨다.
아, 뭐야?
아이고.
그렇습니다. 그는 친구를 상대로 독극물 안티몬 타르타르산염의 치사량을 실험을 했던 겁니다.
세상에.
자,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 열다섯 살이 되던 해 그레이엄의 의붓 어머니가 시신으로 발견이 되었는데 어머니 또한 그레이엄 영의 독약 실험 대상이었던 겁니다.
아, 아, 이러지 말지.
결국 그레이엄 영은 살인미수 혐의로 투옥됐지만 정신 이상 진단으로 정신병원에 위탁됐고요. 구 년 뒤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한 그가 자, 이번엔 영국 보빙던 마을에서 마을 사람과 또 회사 동료들을 대상으로 또다시 독극물 살인사건을 계획, 실행을 했던 겁니다.
완치된 게 아니네.
아, 왜, 왜 완치 판정을 내린 거예요, 도대체?
어.
뭔가 연기를 한 거죠. 자, 일로 결국 종신형을 선고받은 그레이엄 영.
어, 나가려고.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 팔월 사십이 세의 나이에 심장마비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충무로를 집어삼킬 실화 사건 십구 스릴러 편 십육 위 공개합니다.
Coming soon.
이게 진짜 스릴러다.
네가 해.
거의 오씨엔인데요. 예, 계속 제가 틀고 있어요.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오씨엔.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에서 동쪽으로 약 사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니즈니 노브고로드주. 이곳에 사는 마흔여섯 세 아나톨린 모스크빈. 그는 무려 열세 개 언어를 구사하며 특히 고문헌 해석에 밝아 열 권이 넘는 러시아 역사책을 집필한 저명한 학자였습니다.
어, 훌륭한 사람인데요.
그런데 그에겐 정말 특별한 취미가 하나 있었으니. 아빠가 머리 빗겨줄까? 올가, 오늘 생일이지? 우리 파티하자.
응.
바로 여자 인형을 수집하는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십일 년 어느 날 아나톨린의 아파트를 우연히 방문한 부모님은 방을 가득 채운 물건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온 방에 가득 찬 인형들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때 밝혀진 정말로 충격적인 사실!
뭐예요?
당시 그의 집을 가득 채운 인형은 미라화된 여아 시체였던 겁니다.
뭔데?
사람 시체요?
네.
아유.
어. 게다가 이 시체들은 무려 스물아홉 구나 발견이 됐다는군요.
어머, 웬일이야.
자, 낮에는 존경받는 역사학자로 또 밤만 되면 추악한 모습으로 사람들의 눈을 피해 매일 밤 동네 공동묘지를 파헤친 그. 그는 그때마다 붕대와 약품을 이용해 미이라처럼 만든 뒤 다시 또 여기에 드레스를 입혀서 전시해 놓았던 겁니다.
어머머. 엽기다. 어,
자, 무려 이 엽기 행각은 십 년 동안 지속이 됐고요. 그가 무덤에서 꺼낸 여아 시체만 무려 백오십구.
아니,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아니, 이게 부모들이 생각해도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예. 나는 그 가족들이 정말 걱정돼요.
자, 러시아 전역은 물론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이 사건. 자, 너무나도 엽기적이어서 그 누구도 선뜻 영화로 제작하지 못해왔던 게 아닐까요?
충무로를 집어삼킬 실화사건 십구 스릴러 편 십오 위 공개합니다.
자신들만의 세계에 빠져 살았던 영국의 한 쌍둥이 자매가 있습니다. 그 세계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그들이 택한 건 죽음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주말이면 어김없이 영국의 B 정신병원을 찾았던 영국의 저널리스트 마저리 윌리스. 그녀는 팔, 구십 년대 영국 전역을 큰 충격에 빠뜨린 쌍둥이 자매 준과 제니퍼를 인터뷰하기 위해서 병원을 종종 찾았던 건데요. 그러던 어느 날 마저리를 본 쌍둥이 동생 제니퍼는 의미심장한 말을 건넵니다.
마저리, 전 죽어야 해요. 왜냐하면 준과 저는 그렇게 약속했거든요.
제니퍼는 대체 왜 이런 말을 했던 걸까요? 천구백육십삼 년 베네수엘라 북동쪽 카리브해에 위치한 작은 섬나라 바베이도스 출신 오브리와 글로리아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일란성 쌍둥이 준과 제니퍼를 품에 안게 됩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꿈꾸며 영국의 남서부에 위치한 웨일스로 이사하게 되죠. 하지만 사랑만 받으며 자라도 모자랄 유년 시절 준과 제니퍼는 주민들의 차가운 멸시와 조롱을 받으며 자라게 됩니다. 결국 쌍둥이 자매는 마음의 문과 말문까지도 닫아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정말 미스테리한 일은 준과 제니퍼가 나누는 대화는 부모님을 포함한 그 누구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아니, 뭘 무슨 말로 하길래 서로 다른 사람 알아들을 수가 없는
그들만의 뭐 언어를 개발한 건가요?
음,
언어를 개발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
정확히 밝혀진 건 아니지만 몸짓과 함께 영어를 상당히 빠르게 스타카토식으로 구사했다는 것이죠.
My name is Elizabeth. Right, good.
그래서 사람들은 이 자매를 두고 침묵의 쌍둥이, 악마의 쌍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 우리 심심한데 소설 하나 써볼까?
목표 없는 삶을 살아가던 자매는 함께 글을 써보기로 합니다. 장르는 범죄 스릴러물. 그런데 문제는 이야기로만 그친 게 아니라 실제 범행으로까지 이어졌다는 것이죠. 천구백팔십일 년 절도와 함께 건물 세 곳에 방화를 저지른 준과 제니퍼는 천구백팔십이 년 열여덟 살의 나이로 법정에 선 뒤 정신병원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정신병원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발생합니다. 각자 독방을 쓰던 제니퍼와 준은 매번 서로 입이라도 맞춘 듯 한 명은 굶고 한 명은 과식하고요.
어, 어떻게 그렇게 하지?
똑같이 괴상한 자세로 앉아있기까지 한 건데요. 게다가 이런 미스터리한 행동을 수차례 반복하기에 이릅니다.
와, 아니 어떻게 그렇게 같이 똑같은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다 서로 다른 방에 있고.
그러니까 미스터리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스물아홉 살이 되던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준과 제니퍼는 시설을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차를 타고 이동하던 중 동생 제니퍼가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요. 안타깝게도 심장발작으로 사망하고 맙니다.
아,
그런데 아까 자매가 기자에게 했던 말 혹시 기억하시나요?
어. 예.
마저리, 전 죽어야 해요. 왜냐하면 준과 저는 그렇게 약속했거든요.
준과 제니퍼 둘 중에 한 사람은 죽어야 한다는 약속. 그런데 정말 동생 제니퍼의 죽음이 예정돼 있었던 걸까요? 당시 언니 준은 동생의 죽음에 그 어떤 애도의 표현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난 해방된 거야. 제니퍼가 나를 위해 삶을 포기했어.
아,
라고 일기장에 기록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도대체? 아니 그럼 그 자살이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지, 뭔가 이게 둘이 나눠져 있던 걸 하나로 약간 합친 기분은 안 들어요. 자, 충무로를 집어삼킬 실화사건 십구 스릴러 편 칠 위를 공개합니다.
피로 얼룩진 유토피아, 데빌 아일랜드. 천구백육 년 멕시코의 포르피리오 디아스 대통령은 태평양에 위치한 무인도 클리퍼든 섬에 대한 실효적 지배를 인정받기 위해 섬에 등대를 건설하고 책임장교인 라몬 아르노를 필두로 열세 명의 군인과 아내 그리고 하인들을 보냈습니다. 이들은 클리퍼든 섬을 유토피아로 만들기 위해 많은 땀을 흘렸고요. 그 결과 천구백십사 년 섬의 주민은 무려 백여 명으로 늘어났는데요. 그런데 천구백십 년에 멕시코 혁명이 일어나면서 이들을 섬으로 보낸 포르피리오 디아스 대통령이 사임됐고요. 이윽고 섬의 정착민들을 방치, 나몰라라 하게 됩니다. 버림받은 처지가 된 주민들, 결국 영양 부족으로 괴혈병을 앓으며 하나둘 목숨을 잃기 시작했고요. 식량을 구하기 위해 바다로 나간 책임장교와 섬의 남자들은 카누가 침몰해 모두 사망하고 맙니다. 이제 클리퍼든 섬에 남아있는 주민들은 모두 여자들과 아이들뿐. 그런데 이 절망적인 상황에 등장한 한 남자, 무리와 떨어져 홀로 절벽 아래 오두막에 살았던 등대지기 빅토리아노 알바레즈였습니다. 이때부터 유토피아를 꿈꾸던 클리퍼든 섬은 지옥의 섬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빅토리아노는 섬의 왕을 자처하며 모든 여자를 성노예로 삼았고요. 자신이 소지한 소총 한 자루만 남기고 다른 무기는 모두 바다에 버린 후 자신을 거역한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살해하기 시작합니다. 빅토리아노는 책임 장교의 아내였던 엘리시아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겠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때 엘리시아는 굶어 죽던 아니면 빅토리아노에게 죽던 죽게 되는 건 매한가지다. 결혼을 준비할 시간을 달라고 한 뒤 빅토리아노가 방심한 사이 남겨진 사람들과 함께 도끼와 망치로 그를 죽이고 맙니다.
어우,
그런데 그때 해안선 너머에 있는 미국 상선 요크타운 호가 이들 앞에 나타난 겁니다. 결국 엄마와 아들 페드로는 다른 생존자들과 함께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어우 다행이네.
자, 충무로를 집어삼킬 실화사건 십구 스릴러 편 육 위 공개합니다.
사라진 십 년 나를 찾아줘. 이탈리아 남부의 한 마을, 운전 중이던 알로이시오 조르다노 씨는 음주 단속 경찰을 만나게 됩니다.
잠시 저 검문 있겠습니다.
어딘가 모르게 불안하고 떨리는 눈빛의 조르다노. 그런데 그때
저기요. 저 뒷좌석의 아이는 누굽니까? 아들인가요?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 조르다노. 결국 조르다노는 경찰과 함께 집으로 향했는데요. 그런데 경찰은 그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아, 뭐냐 또.
온 집안은 쥐와 벌레로 들끓었고 심지어 화장실도 플라스틱 양동이뿐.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지옥 같은 곳에 온몸이 찢기고 멍든 채 묶여있는 여자와 딸로 보이는 어린 소녀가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
아, 이게 뭐야 또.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에요, 이게?
지난해 십일월 이탈리아 전체를 큰 충격에 빠뜨린 이 사건. 지난 십일월입니다.
얼마 안 됐네요.
지난 십일월이요?
그렇습니다. 이 비극의 시작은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탈리아 남부 지젤리아 근처의 한 시골 마을에 루마니아 출신의 십구 세 소녀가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찾아왔는데요. 이 소녀가 찾은 일자리는 불치병을 앓고 혼자 사는 한 부인의 간병인 자리. 하지만 부인의 병색은 점점 악화되어 갔는데, 그런데 그때 오랜 시간 집을 떠나 있던 부인의 남편 알로이시오 조르다노 씨가 돌아왔던 겁니다.
음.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부인은 남편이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결국 세상을 떠났는데요.
음.
간병인 소녀에게 조르다노 씨는 당분간 지낼 장소를 마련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도착한 곳은 헐어빠진 오두막집 앞. 이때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소녀는 도망치려고 했지만 조르다노 씨에게 그대로 감금당하고 맙니다. 조르다노, 그의 정체는 알고 보니 여성 유괴 및 성폭행 혐의로 오 년형을 선고받고 수감됐다가 풀려나 집을 오랜만에 찾아왔던 남자였던 겁니다. 자, 그리고 십구 세 소녀가 스물아홉이 될 때까지 무려 십여 년이나 흘러서야 세상에 알려진 지옥.
어머.
한 남자의 비뚤어진 욕망으로 짓밟힌 한 소녀의 십 년. 그 시간은 그 무엇으로도 보상받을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충무로를 집어삼킬 실화사건 십구 스릴러 편입니다. 삼 위 공개.
잘 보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아니야. 행방불명된 등산객을 찾기 위해 홋카이도 다이세츠 산 위를 날던 경찰 헬리콥터. 순간 기묘한 문양을 발견합니다. 그 문양은 바로 에스오에스라고 쓰인 구조 문자였죠.
음.
그리고 실종된 등산객이 무사히 구조되면서 안도의 숨을 내쉰 그 순간 그는 경찰 조사에서 이 에스오에스 문자를 쓴 적도 본 적도 없다고 대답합니다.
어.
또 다른 실종자를 찾기 위해 산속을 샅샅이 뒤진 경찰. 그러던 어느 날 에스오에스 문자 인근에서 유골의 파편과 카세트 테이프, 소형 녹음기가 든 가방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테이프 속에는 한 남자의 목소리가 녹음돼 있었는데요. 그 속에서 들려오는 건 누군가의 다급한 외침, 한 남성의 목소리였습니다.
어, 왜 그래?
그렇게 경찰은 유골과 유류품을 테이프 속 남자의 것으로 판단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의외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바로 유골의 신원이 여성이었던 거죠.
어머, 남자 아니었어?
게다가 벼랑 위에서 움직일 수 없다라는 저 다급한 외침. 하지만 에스오에스 문자 인근 그 어디에도 벼랑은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시 행방불명자를 대상으로 대대적인 수사를 펼쳤고요. 결국 두 연인의 신원을 확인해냅니다.
아, 연인.
어머.
우여곡절 끝에 사건이 해결되면서 경찰은 유가족에게 유류품을 전달하는데요.
어.
그런데 이 목소리는 우리 애가 아니에요.
뭐야, 또.
테이프 속 목소리는 행방불명된 남자가 아니라는 거였죠.
뭐 나오는 사람 몇 명이야, 도대체.
뭐야 또?
결국 정체를 알 수 없는 제삼의 인물이 등장하면서 수사는 또다시 미궁에 빠지는데요. 지금까지 일본 최대의 조난 미스터리로 불리는 이 사건, 과연 그 남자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음.